안녕하세요. 돈버는 레시피의 권영국 셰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할 요리는 순대곱창볶음을 준비하였습니다. 백순대, 병천순대, 그리고 김치순대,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순대곱창볶음을 준비할 거예요. 근데 사실 여기 야채나 이런 거는 다 구하기가 쉬우신데 제일 구하기 힘드신 거 곱창, 소창, 삶은 소창인데요. 서울 뭐 분들은 마장동 가시거나 인천에는 십정동 가시고 좀 큰 시장 가시면은 어, 정육점 가시면은 다 팔아요. 그 대신에 거기서 파는 거는 삶은 거보다는 아마 생으로 많이 팔 건데, 혹시 삶은, 삶은 소창, 전문 용어로는 이제 쨈창이라 그래요. 쨈창. 쨈창이라 그래요. 그래서 가셔가지고 좀 전문가답게, 저 사장님 쨈창 있어요? 그러면은 얘 뭐지? 이렇게 비싸게 받아야 되나? 싸게 받아야 되나? 살짝 그런 게 있어요. 감이 있으니까 우선 처음에 할 거는 우선 여기 순대부터 삶으셔야 돼요. 지금은 살짝 얼어가 있는데 끓는 물에서부터 십 분만 삶아 주시면 돼요. 넣을게요. 우선 제가 미리 물을 좀 따뜻하게 해놨어요. 그래서 순대를 넣고 타이머 십 분 맞춰놨어요. 타이머 십 분. 우선 야채 손질 먼저 할게요. 자, 여기 들어가는 새송이 버섯 크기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주시면 되고요. 저녁에 술안주거리나 또 밥 반찬 이런 걸로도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내가 좋아하는 야채, 그리고 뭐 야채가 아니어도 해물 같은 거 넣으셔도 돼요. 양배추 이런 거 넣고 양파 좀 큼지막하게 썰어 주시면 돼요. 뭐 집에 간마늘 있으시면 간마늘 쓰셔도 되고요. 저는 통마늘 그냥 으깨서, 으깨서 쓸게요. 돈 버는 레시피 하이라이트 곱창볶음 소스 알려드릴게요. 전에 제가 옛날에 만능, 만능 레시피라고 한번 처음, 처음에 알려드린 게 있어요. 옛날에 닭갈비 할 때 아까 만든 소스, 그 소스를 쓰셔도 되고요. 그 영상을 다시 한번 돌려보셔가지고 쓰셔도 되고요. 그런데 오늘 제가 만들 소스는 그냥 가정에서 손쉽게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소스를 알려드릴게요. 고추장 아빠 밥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한 숟가락 반 정도 넣어주시고요. 설탕도 마찬가지로 좀 많이 들어가요. 과할 정도로. 또 간장 조미료 안 쓰고 굴소스 쓸게요. 굴소스, 굴소스 한 반 숟가락 정도. 참기름 조금 넣어주시고, 이 정도는 집에 다 있으시죠? 딱 먹어보세요. 그러면은 무슨 맛이냐면 맛있는 고추장, 밥 비벼 먹어도 딱 좋을 만한 그런 고추장 맛. 여기에 나는 좀 맵게 먹고 싶다. 그럼 청양고춧가루 좀 넣으시고요. 청양고추 막 썰어갖고 넣으세요. 자, 이 정도만 하셔도요, 아이들도 먹을 수 있고 어른들도 먹을 수 있는 그런 순대곱창 볶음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십 분이 다 됐습니다. 이제 자, 자, 순대 한번 건져 볼게요. 지금 건지는 게 이게 백순대. 백순대가 뭐냐면은 선지가 들어가지 않고 고기하고 야채만 들어간 순대를 백순대라 그래요. 그리고 지금 제가 건진 거는 요 김치순대. 요것도 선지가 안 들어가고 김치에, 그러니까 백순대에다가 김치만 더 넣은 순대예요. 순대는 원래 볶음을 할 때 순대는 맨 마지막, 가장 마지막에 넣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어, 순대가 속이 터지지도 않고 양념도 잘 배고 그렇기 때문에 기름 살짝 둘러주시고, 가정에서는 살짝 불맛도 내고 좀 더 바삭하게 먹고 싶으시면은 저처럼 하시면 돼요. 기름 두르시고요. 마늘 조금 불맛 내주시고 여기다가 곱창 먼저 넣을게요. 그러면 남은 술 있잖아요. 살짝 부어서 그다음에 야채 넣어줄게요. 이제요. 어느 정도 야채가 한 절반 이상 정도 익었다 싶을 때 그때 소스를 넣을 거예요. 그래야 양념이 더 잘 배거든요. 처음부터 양념을 같이 넣고 막 볶으면은 순대라든가 이런 곱창이라든가 잘 익어야 되는데 물도 많이 생기고 전체적으로 약간 묽게 변하기 때문에, 자, 요 정도 색깔이 변했을 때 딱 소스 이제 넣을 거예요. 여기에 넓적당면 넣어주시고, 당면이 익었다 싶을 정도가 되시면요, 그때 이제 이 순대 넣어주시면 돼요. 칼로 잘라도 돼요. 칼로 잘라도 되는데 그래도 바로 넣고 하려다, 예, 가위 잘라셔도 되고 칼로 자르셔도 되는데 편하니까 이렇게.
가위로 잘라도 되잖아요.
그리고 내가 먹기 좋은 크기도.
자, 이렇게 하면은 다 됐어요. 이제 불 다 끄시고, 뭐 집에 요, 요런 팬 하나 정도 하나 가지고 계신 것도 괜찮아요. 왜냐면 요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도 같이 해줄 수 있는 게 많다 보니까 요런 팬 하나 사주셔도 돼요. 뭐 없으시면은 집에서 쓰시는 팬 아무거나 있으셔도 돼요. 이렇게 놓으시고 위에다가 깻잎 올려주시고, 그러면 오늘의 요리 순대곱창볶음 완성입니다.